네, 안녕하세요. 13월 연어입니다. 오늘은 대량 랜박 판매를 할 거고요. 재고는 한 개이고 딱 두 배로 들고 와봤습니다. 일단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원가 운미포 64,000원인데 운미포 32,000원에 판매를 하고요. 택배는 플러스 5,000원이고 우편은 플러스 1,500원이고요. 재거래 시 13월의 연어 출처 기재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. 그러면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대량 양도식입니다. 첫 번째는 순영이 폴라 5세트, 정한이 폴라 5세트, 순영이 폴라 5세트, 순영이 포카 5세트, 순영이 5세트. 다음은 정한이인데 정한이가 5세트. 다음은 승철이 포카인데요. 잠시만요. 이게 이렇게 좀 섞여가지고 승철이 단면 포카 5세트, 승철이 단면 포카 5세트, 승철이 단면 포카 5세트, 순영이 폴라 포카 5세트에서 총 12안이 50, 5세트씩 총 들어가고 5세트 총 50세트가 들어가요. 그리고 순영이 첫사랑 걸 하나 들어가고요. 순영이 하트 핀 버튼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구매 원하시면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.